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이고, 한의원에서 찍어보는 건 오늘 처음이네요. 제가 소도시에서 개원을 한 지 한 21년 차가 되었습니다. 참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참 정말 쏜살같이 빠릅니다. 진료실에서 21년 보내면서 치료 현장은 사실 딱히 감동의 장은 아닙니다. 처음에는 너무 많은 사람들을, 환자를 보다가 보니까 하루 종일 누가 왔는지 누가 지나간지도 모르는 그런 식으로 살아왔었습니다. 일단 이 현장에서는 서로 간의 만남이 아무래도 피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제가 21년 전이었습니다. 환자들 중에 유독 잊혀지지 않는 할머니가 한 분 계셔서 그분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 할머니는 좀 슬픈 눈을 가진 장애인 할머니였습니다. 키가 너무 작았고요. 그리고 예전에 다친 발목이 제대로 치료가 안 돼가지고 뼈가 비슷하게 붙어 있어서 항상 뒤뚱거리는 모습이 많이 우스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은 동네 사람들의 눈길을 많이 끌었고요. 이 할머니는 자신이 치료비 지불을 할 수 없는 보호 일종 환자였습니다. 그분을 어떻게 처음 만나게 됐냐면 그분의 후견인이었던 여스님이 한 분 계셨어요. 연세가 지긋하시던 그 여스님은 그 할머니를 보호자였는데, 할머니 보호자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할머니를 데리고 다니시기가 힘이 부치는 모습이었고, 또 할머니는 그렇게 따라오시면서 항상 미안함과 부끄러움으로 나를 대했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마음이 참 안쓰러웠습니다. 그럴 때면 저는 그 할머니한테는 유독 오버하면서 마음에도 없는 친절을 많이 베풀었습니다. 결국 제 마음 편하자고 그랬던 거죠. 하루는 스님이 일이 있으셨는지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할머니 혼자 한의원에 들어오셨어요. 근데 들어오셨는데 들어오지도 못하고 문 밖에서 망설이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때 간호사님이 참 착했는데 그걸 보고는 웃으면서 하는 말이 할머니 들어오세요. 밖에서 뭐 하세요? 그래 이야기를 하니까 그제서야 얼굴 가득 미안한 웃음으로 들어오셔서는 내 손을 꼭 잡고는 너무 미안하고 고맙다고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말씀하셨습니다. 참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저도 그래서 할머니 그러시지 마시고 집처럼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마음 편하게 있다가 가세요 라고 말했고 그제서야 할머니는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그분의 발목은 다쳤을 때 제대로 치료를 받지 않아서 삐뚤어진 상태였고 침으로 치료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됐죠. 어쩌면 낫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은 저보다도 할머님 당신 자신이 정작 더 잘 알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할머니는 기댈 언덕이라고 생각하셨는지 꾸준히 찾아오셨고 침을 맞을 때 아픈 부분이 있었을 텐데도 일부러 내색하지 않으시고 억지로 웃으시던 모습이 참 안쓰럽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께서는 또 여느 때처럼 한의원에 오셨어요. 간호사가 할머니께 갑자기 할머니 어디 많이 아프세요? 하는 소리가 들리길래 무슨 일이 있나 싶어서 제가 다시 할머니한테 들어오시라고 하고 열도 재어보고 맥도 보고 이것저것 보았는데 아픈 발목 외에는 특별한 이상이 없었습니다. 할머니는 영 넋이 나간 모양으로 아무런 대답 없이 허공만을 바라보고 계셨습니다. 저는 할머니가 왜 저러실까 마음속에 많이 의아했고요. 할머니 머리에 일부러 손을 대어드리고 마치 손자라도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해드렸더니 갑자기 하염없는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그때 제 마음속에도 뭔가 참 북받치는 게 있었습니다. 할머니 울지 마세요. 무슨 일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울지 마세요 하면서 눈물을 닦아드렸습니다. 눈빛은 너무 공허했고 그 공허한 눈빛은 무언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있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고는 또다시 다른 환자에 쫓겨서 더 이상 할머니에게 관심을 써드릴 겨를이 없었습니다.
할머니가 가신 줄도 모르고 정신없이 또 하루가 지나갔습니다. 그 이후로 할머니는 보이지 않았고 한 주가 지나고 두 주가 지나고 세 주가 지나도록 할머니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제 기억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러고는 한참이 지났을까 소문에 스님이 몸이 안 좋으셨고 그 할머니께서 그 할머니까지 거느릴 여력이 없으셔서 멀리 충청도에 있는 요양원에 보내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날이 가시기 전날이었던 겁니다. 어쩌면 할머니가 정말 아팠던 건 삐뚤어진 발이 아니고 할머니 마음이 많이 아팠다는 생각이 듭니다. 따뜻한 관심과 정에 줄여있던 할머니에게는 나의 직업적인 친절이나마 많이 그리웠던 것 같습니다. 참 지금도 그 할머니 생각하면 마음이 많이 안타깝습니다. 지금은 돌아가셨을 수도 있겠죠. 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첫 이야기를 한번 꾸며봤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